네, 빨간색입니다. 엘비인베스트먼트 수요예측 결과가 공시가 됐죠. 1298. 월요일, 화요일 내 청약인데, 네, 그 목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네, 공시가 됐죠. 16일 저녁에 공시가 됐는데, 금요일 날 오후에 술 약속 있나요? <laughs> 네, 빨리 공시를 했죠. 네. 밴드 상단 5,100원에 공시가 됐고, 네, 경쟁률은 1298. 기댈 건 하나밖에 없죠. 네, 일단 5,100원에 공시가 됐고요. 수요예측 경쟁률이 1298 나왔죠. 총 건수가 1417건이었고, 기타 쪽에서 제일 많이 들어왔네요. 보통 배정이 이쪽에 많이 되죠. 네. 가격 분포도 5,100원 초과가 일부 있었고요. 네, 대부분이 밴드 상단, 네, 74.9%, 75% 정도가 상단에 신청을 했는데, 사실 그 VC 업종이 최근에 그 실리콘밸리 뱅크이죠. 미국의 투자 회사가, 네, 은행이 망하는 바람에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네, 수요 예측이 저 정도 나온 거는 선방을 한 듯 보여지고요. 이게 미확약 전체 물량인데, 네, 확약은 한 2.6%, 2.7% 정도밖에 안 됩니다. 대부분 수량이 운용사가 대부분이고, 기대 거래 실적 해외기관 투자자 이쪽에도 조금 잡혀 있네요. 네, 그렇게 뭐 의미를 두지 않는 게 좋을 듯 보여지고 사실상 미미하기 때문에. 네, 최소 청약은 네, 50주고요. 미래에셋증권 일반 투자자 50%고 실버의 등급부터 네, 수수료가 없죠. 네. 유통 가능 물량이 네, 20% 정도 됩니다. 20%는 금액으로 따지면 한 200억 정도 되는데, 네, 기댈 거는 네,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사실상 시총이 공모가 기준으로 한 1,200억 정도 되는데, 낮은 유통 물량으로 네, 뭐 거래 세력, 일부 소액 투자자들의 힘을 모아서 올려주기를 기대해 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조금 시장 분위기가 안 좋게 돌아가는 건데, 네, 요전에 상장했던 네, 다올 인베스트먼트죠. 네, 5,200원인가 네, 공모가였는데 5,390원을 한번 보여주고 계속 흘러내려서 지금 거의 뭐 반토막 수준, 반토막 가까이 내려앉았고요, 사실상. 네, 이건 스톤브릿지 벤처스죠. 네, 공모가가 8,000원이었는데 이게 상장일날 좀 흘러내리다가 며칠 있다가 조금 올랐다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현재 이건 반토막 났죠. 네, 그러면 그만큼 VC 업체들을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 갖고 있는 거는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네, 그렇게 보여지고 청약을 한다 그래도 큰 기대는 하지 말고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게 좋겠죠. 비교 대상 기업들 PBR이 네, 1.38이었는데 여기서 20%, 밴드 상단이 네, 20% 까진 거죠. 20% 까진 상태에서 했기 때문에 뭐 2.6 정도를 빼면은 한 1.1 정도로 네, 올라오는 건데, 보면은 1.1이면 그냥 뭐 평균으로 보여요, 사실상. 네, 뭐 두 번에 최근에 한 1, 2년 사이 두 번의 그 VC 업체들 네, 올라왔는데 재미가 절대적으로 없었고 어떻게 상장일 날 잘 빠져나오느냐가 네, 관건이었죠. 기댈 거는 유통 가능 물량 금액이 뭐 200억대 작다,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네, 사실상.
장 분위기도 너무 안 좋고 변동성도 너무 크고 은행 관련 파산 관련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일단 돈으로 다 틀어막고 있는데 단기간에 금리가 너무 빨리 오르는 상황에서 그 피로감을 투자 은행들이 이겨내지 못하고 청약을 할 거고요. 경쟁률을 보고 청약할 거고 균등은 수수료 없는 계좌로 다 할 거고요. 비례는 모르겠어요. 네, 사실상 <laughs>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손실을 볼 수도 있으니까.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